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 회차 축구 승무패 한번 예상도 해보고요. 그동안의 통계를 우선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해외 배당률입니다. 초기 배당률을 적어놨고요. 여기 투표율은 지금까지 축구 승무패 삼월 사일 십오 시, 십오 시 오십 분까지의 우리 유저분들의 투표율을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여기 게임수, 여기 순위, 여기 승점, 그래서 여기는 홈팀이고요. 이쪽은 원정팀입니다. 이렇게 나눠드렸습니다. 요건 뭐 너무 복잡하니까 큰 의미 두지 마시고 그냥 보시는 분만 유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축구 승무패는 나도 일 등을 하고 싶지만 그게 일 등이 몇 명이 되냐에 따라 상금 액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 회차까지의 기록을 보면은, 통계를 보시면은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일 등이 다섯 번, 다섯 명 이내로 나온 게 다섯 번이가 오 회가 있었고요. 또 오 회 또한 그냥 이월이 됐습니다. 오 회 동안 이월이 돼서 반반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투표율대로만 정배, 우리가 보통 전략 분석이나 팀 분석을 하다 보면은 물론 리즈보단 레스터가 낫다고 판단돼서 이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지만 실제로 공은 둥글고 항상 예상 밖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 팀 중에서 어느 것을 부러뜨릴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있는 분이 일 등 독식도 하고 상금도 많이 가져가는 구조입니다. 뭐 저도 뭐 사백 몇 명 나왔을 때 한 이백팔십만 원까지도 받아봤고 또 그 이상의 등수도 해봤지만 요거는 단순히 유저분들의 투표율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무시하시는 경향이 있으신 분이 당첨돼 갖고 큰 금액을 받아가실 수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. 그리고 이 보시면은 투표를 보시면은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가 세 개고 팔십 퍼센트가 두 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어느 것을 칠십 퍼센트짜리가 이렇게 세 개가 몽땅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? 요거는 제 통계상으로는 조금 그렇게 나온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일 등, 일 등이 보편적으로 나왔을 때 이 보시면은 이 프로테이지도 비슷하게 나온다는 것입니다. 십 퍼센트짜리, 이십 퍼센트짜리 한 개, 삼십 퍼센트짜리 두 개, 사십 퍼센트짜리 네 개 이렇게 나온다는 것입니다. 그럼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. 칠십 퍼센트짜리가 여기 한 개 있고 근데 안 들어왔습니다. 육십 퍼센트짜리는 하나, 둘, 셋, 여긴 세 게임이 있었는데 두 개뿐이 안 들어왔습니다. 한 개가 부러졌다는 얘기죠. 그렇듯이 그럼 오십 퍼센트짜리 한번 볼까요? 오십 퍼센트짜리 하나, 둘, 셋, 네 개 중에 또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역배를 잘 골라 가시는 것을 우선 추천을 드리고요. 최근에 정배 위주로 많이 나왔을 때를 한번 보시, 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배로 최고 많이 나왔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 사십오 회차가 이게 정배가 다 나왔습니다. 이때는 부러진 게 여기 사십 퍼센트짜리가 부러졌다고 표시해 놓은 건데 이때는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요거 하나가 부러져 갖고 요 당시에는 당첨자가 육백오십팔 명이 나왔습니다. 갖고 일 등 상금이 돈 백도 안 된 구십만 원씩 받-, 받아갔습니다. 상금을 세금을 제하면은 또 구십만 원도 채 안 되겠죠. 그렇듯이 우리 모두는 유저분들 똑같겠지만 상금을 독식을 하고 싶고 금액을 많이 받고 싶은 게 누구나 바라는 마음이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많이 들어서 폴더수를 늘린다 해서 일 등 당첨될 확률이 물론 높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 가볍게 즐기시고 상위 당첨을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. 뭐 돈을 어, 조금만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레저로 생각하시고 너무 많은 금액에 욕심내지 마시고, 어차피 강팀이 하나 부러지면은 뭐 백만 원을 거나 천만 원을 거나 일 등은 물 건너 가는 것이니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제 통계가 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유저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배팅을 하실 때 보시면은 보통 아, 요거 노, 요 경기를 노리치나 스탬퍼드 이렇게 프로테지가 삼십팔 퍼센트, 삼십오 퍼센트, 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으면은 아, 진짜 어렵다, 이걸 지우자, 이렇게 하는 것은 무모한 도전입니다. 이런 거를 단통으로 가실 줄 아시는 분이 일 등 독식이나 그런 걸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어떤 거를 지우냐, 이렇게 팔십 퍼센트, 십삼 퍼센트, 육 퍼센트짜리를 지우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일, 역배가 터졌을 때 일 등을 혼자 먹는 것입니다. 그러니 이렇게 비슷한 것을 단통으로 가시는 것 또한 추천을 드립니다. 그만큼 어렵겠죠. 어려워도 어차피 역배가 무조건 많이 터지니까 그런 거를 주안점을 두시고 베팅하는 방법을 바꿔보시라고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번 주에 한 가지 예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우리는 맨유, 맨시, 첼시, 뭐 아스날 이런 팀을 항시 강팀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죠. 그게 지금 보면은 아스날 팔십 퍼센트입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최고의 투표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러나 리그 일 등을 하시는 팀들이 하는 팀들이 뭐 작년에 첼시가 우승했지만 보시면은 한 삼십 승을 하기가 어렵습니다. 삼십 승이라는 것은 이 리그가 보통 이십 개 팀이 시작을 해서 home and away 형식으로 서른여덟 게임을 합니다. 서른여덟 게임에서 삼십 승은 대단한 것이죠. 무도 있고 패도 있는데 삼십 승 한 건 대단합니다. 그러나 팔이라는 숫자가 항시 무나 패가 나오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부러질지 그걸 예측을 해가지고 그걸 역배로 잘 잡아내시는 게 아주 유저분들이 훌륭하신 선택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프로테지 제일 높은 걸 한번 보겠습니다. 아스날이 팔십 점 일 퍼센트인데 왓포드가 팔 점 이 퍼센트네요. 팔 점 이 퍼센트인데 왓포드의 최근 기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왓포드. 예, 왓포드를 보시면은 최근 맨유를 원, 맨유의 원정 가서 맨유도 잘하죠. 지금 리그 사 위인가 그렇죠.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. 물론 일방적인 게임이었는지는 자세히 잘 모르겠지만 원정 가서 영 대 영으로 비겼다는 거는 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역배를 잘 찾아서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생-, 선택한 사항을 물론 추후에는 쭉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-, 오늘은 지나간 통계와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걸로 만족을 느끼고, 제가 시간이 짧아서 사실 이 팀들을 나름대로 보질 못했습니다. 뭐 분석도 중요하지만 팀도 중요하고 모든 유저분들, 유튜버들이 열심히 공부하시고 열심히 뭐 내놓은 상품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걸 맞추기가, 일 등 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제가 드리는 말씀을 항시 염두에 두시고 꼭 기억을 하십시오. 이런 것을 단통으로 가실 줄 알아야 되고 진짜 이런 거를 역배로 가실 줄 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야 여러분들에게도 큰 행운이 뒤따릅니다. 물론 돈이 걸리고 내가 지기 싫어서 꼭 이겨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그거를 하기가 어렵지만 병법에도 나오지 않습니다. 병법에도 나오잖아요. 죽으려고 하면 살 것이고 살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. 똑같은 이치라고 나는 생각합니다. 저의 생각이겠지만 여러분도 생각을 좀 바꿔보시고 한번 제 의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름대로 한번 해 보십시오. 그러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나름 생각해 보면서 오늘은 방송을 이렇게 좀 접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